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SNS 제왕의 파급력으로 또 한 번 의미 있는 한국 최초의 진기록을 달성해 소셜미디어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방탄소년단 공식 틱톡 계정에 게재된 지민의 이천이십 년 방에서 즐기는 방탄소년단 콘서트 단독 프로모션 영상이 일억 천백만 뷰를 돌파하여 개인으로서 방탄소년단뿐만이 아니라 한국 최초 유일무이한 신기록을 수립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지난해 개최된 방방콘 홍보를 위한 영상으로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배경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있는 지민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어 공개 당시부터 큰 호응을 모았으며 현재까지 많은 틱토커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민의 Life Goes On challenge 영상은 사천팔백칠십만 뷰로 동발 최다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공개된 Permission to Dance 안무 영상은 사천백사십만 조회수로 세계의 단독 콘텐츠 합산 약 이억 뷰를 넘어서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같은 날 지난 이십구일 지민의 고유 해시태그 샵 지민이 단일 기록으로만 육백억 뷰를 돌파했으며 BTS 지민이 오십억 뷰를 기록해 멤버별 BTS 연관 해시태그 최다 언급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민의 솔로곡 필터는 방탄소년단 틱톡 계정에서 모든 솔로곡 중 가장 많이 배경음악으로 사용되는 등 일찍이 서구권에서 케이팝은 몰라도 지민은 안다 라는 말이 유행할 만큼 에스엔에스를 장악하고 있는 위력을 발휘하며 플랫폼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일본의 한류 종합 웹사이트 와우코리아 재팬에서 급상승 키워드 일 위에 오르며 막강한 일본 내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지민은 팬 커뮤니티 위버스에서 매일매일 보고 싶습니다 라며 팬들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해 당시 일본 유명인 실시간 랭킹 트위플 일 위에 오르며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었으며 수시로 일 위를 점령하여 열도의 실시간 반응이 매우 뜨거웠는데요. 이런 일본 내 뜨거운 반응은 한류 드라마, 영화, 음악의 최신 뉴스는 물론 케이팝 아이돌의 사진과 동영상, SNS 정보까지 다양한 한류 소식을 전하는 웹사이트 와우코리아 재팬에서 지민의 이름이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로 일 위로 증명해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에는 Curated for ARMY by 지민이 공개된 이후 빌보드 재팬이 기사를 게시한 십오일 접속 랭킹 일 위에 랭크되었으며 압도적 화제성을 보여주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인기를 증명했는데요. 일본 내 지민의 인기는 세대와 직업군을 아우르며 특별한 반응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민은 일본의 Z세대라 불리는 십오 세에서 이십일 세 여학생들의 롤모델로 선정되어 케이팝 남자 아이돌로 유일하게 단독으로 뽑혔는데요. 일본 내 십 대들에 이어 유명 셀럽들도 연이어 릴레이식 최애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민을 세계 고음 보컬 중 한 명이라며 천상계로 극찬한 일본 밀리언셀러 가수 히라하라 아야카, 지민을 첫사랑이라고 칭하며 수차례 방송에서 애정을 보인 배우 겸 예능인 이소노 키리코, 데뷔 팔 주년 기념 팬미팅 이천이십일 머스터 소우주소, 지민을 일러스트로 표현한 일본 만화가 칸노 아야 등 지민에게 특별한 애정을 표현했는데요. 스포츠 선수들도 난리입니다. 일본 기계체조 선수이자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메달리스트 무라카미 마이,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일본 소프트볼 국가대표 선수 고토 미우, 평창 동계올림픽과 소치 동계올림픽 남자 피겨스케이팅에서 이 연패를 달성한 하뉴 유즈루 등이 지민이 최애이며 영감을 받는 존재라고 언급하는 등 언급이 어려울 만큼 수많은 직업군들의 일본 셀럽들이 지민에 대한 무한 애정을 보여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지난해 정규 사 집 Map of the Soul 발매 당시 일본 최대 음원 사이트 중 하나인 라인뮤직에서 지민의 솔로곡 필터가 라인뮤직 이천이십 년 연간 K-팝 톱백에서 오십구 위에 올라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솔로곡 중 최고 순위를 기록했고, 지민의 자작곡 친구가 전체 이십삼 위를 기록하며 일본 내 뜨거운 인기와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글로벌 K-팝 아이돌 인기 투표 K돌에서 팔월 넷째 주에 가장 많은 하트를 받아 주간 랭킹 일 위에 오르며 팔월 오 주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K돌은 K-팝 아이돌을 대상으로 하는 실시간 투표를 집계하며 매일 한국 시각 자정에 리셋하는데요. 이 순위의 누적 투표로 일간, 주간, 월간 순위와 전체 득표를 합산해 명예의 전당에 오릅니다. K돌은 세계 각국에서 투표할 수 있는 글로벌 K-팝 아이돌 인기 투표 서비스 앱으로 국내외에서 참여하는 이용자 투표를 백 퍼센트 순위에 반영하고 있으며, 이용자들은 K-팝 아이돌의 글로벌 인기를 실시간으로 생생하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팔월 넷째 주 랭킹에서 지민은 총 육천오백육만 칠천육백십구 회 어마어마한 양의 하트를 받아 일 위에 올랐습니다. 지민은 지난해 팔월부터 월간 일 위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총 육억 오천이백팔십팔만 칠천팔백십팔 개 하트를 받아 십이 개월 연속 명예전당 일 위에 올라 신기록 행진 중이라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빠르게 변화하는 K-팝 인기 경쟁 속에서 개인 활동이 전무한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는 신화급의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지민은 현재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삼십이 개월 연속 일 위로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